대박이신데요? 너무 예쁜데요?
이따 뵐게요.
인터뷰 잘하시고요.
사장님 오픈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잘해놓으셨네요. 처음에 글램핑을 하고자 하신 배경이 어떻게 되시죠?
네. 네.
나이도 어리신데 어떻게 이걸 시작하시려고 작은 사업도 아닌 것 같은데.
육아휴직을 했는데, 네, 그 아버지가 건축 쪽 일을 하시니까 지으셨던 집을 제가 에어비앤비를 한번 해보자.
육아휴직이요?
옆에 있는 고벽돌 집 있잖아요.
에어비앤비요? 아, 예, 여기.
그래서 에어비앤비를 해보자라고 해서 생각보다 매출이 잘 나오는 거예요. 사람들이 수영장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수영장.
임시로 튜브를 만들어 놨었거든요. 숙소는 너무 좋은데 애들이랑 같이 오면 수영장이 있으면 진짜, 예, 좋을 것 같다.
네. 컨텐츠가.
시작은 수영장이었고,
그렇게 알아보시다가 화림은 또 어떤 경로로 알게 되신 거죠?
아무래도 제가 젊다 보니까 뭐 인터넷에 찾아봤죠.
예. 인터넷에.
캠핑장 창업, 뭐 야영장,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3D 이미지 설계 조감도에서 그 대표님한테 연락드렸고,
조감도, 화림 선택하게 된 거는 어떻게 선택하시게 되신 거예요? 업체들도 꽤 있을 텐데.
일단 연락을 찾아볼 때는 많이 받는데 직접 컨택한 거는 화림밖에 없어요. 제가 직접 전화한 거는 화림건설밖에 없었고,
신스 캠핑장은 무슨 뜻이죠?
앞에 이니셜 신, 예, 신시, 신에다가, 예, 예, 신스인데 이제 쉼표에다가 그 길을 만들어서 좀 쉬어갈 수 있는 길이라는 의미를 담았어요.
신. 그 사장님 성함이, 아, 예, 신. 신에다가, 그래서 신스 글램핑장. 네. 공사 진행하시면서 가장 이렇게 힘들었던 점을 좀 꼽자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예산을 아무리 세워도 아무래도 건축을 하다 보니까 더 좋게 꾸미고 싶은 욕구가 있어서 예산이 자꾸 초과된다.
예산이 초과되는 게 가장
예, 건축주로서는 처음에 시작할 때 예산을 define하고 했었는데 자꾸 하다 보니까 뭐 조경도 하고 싶고 조명도 하고 싶고 폴딩도 또 이렇게 뭐 좀 멋있게 하고 싶고 하다 보니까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는 거죠.
뭐 하고 싶은, 지출,
그걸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여태까지 여기 오시면서 가장 좀 좋았던 뭔가 순간이 있나요? 공사부터 처음부터 여기 지금 이제 지금이 제일 행복하실까요?
<laughs> 그 과정 중에.
같이 공사해주신 분들도 하나같이 얘기하시는 게 다 짓고 이제 애들 데리고 가족분들이 방문을 했을 때 애들 뛰어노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더라. 네, 실제 운영 시작하고 가오픈이지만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처음에 딱 완성됐을 때 그 기분은 어떤가요?
네.
저는 뭐 건물을 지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남다를 것 같은데 느낌이.
일단 생각했던 것만큼 잘 나와서 마음에 들었고.
생각했던 것만큼 잘 나와서.
네, 원래 이제 디자인하고 뭐 사실은 건축주지만 되게 원하던 부분들이 다 반영된 것 같아가지고 일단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그동안 너무 힘들어가지고 요즘 이제 쉬고 싶다. <laughs>
신스 글램핑장 사장님에게 화림이란?
일단 제가 글램핑을 지으려고 할 때 같이 어떻게 보면 콜라보 하셨으니까 감사하고 이걸 발판으로 좀 더 사업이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정말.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